그동안 21년의 벽을 깨고 이 우아한 거짓말을 선택한 이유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우선 시나리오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음.
원작도 먼저 읽었었는데 아시다시피 우리 주위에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로서 누구나 다 한 번쯤은 고민해보고 겪었을, 피하고 싶지만 또 한 번쯤은 내 아이가 또 피해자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또 반대인 경우가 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경우를 저도 겪었었고요. 또 비단 이것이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른의 세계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 번쯤 같이 참여하고 싶은 충분한 영화라고 생각을 해서 출연하게 됐고요.
네. 있을 수 있죠. 예.
저희 영화는 꼭 그렇게 무겁지만은 않게 풀어져 갔어요. 굉장히 따뜻하고 행복하고 또 가끔 유쾌하기도 하고, 그래서 연기하면서 또 제가 깊이 이렇게 또 빠져들 때가 있으면 또 감독님이 <laughs> 객관적으로 또 이렇게 풀어주시고, 그래서
꺼내주시고, 예.
정말 행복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예.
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족이란 가장 작지만 가장 중요한 조합인 것 같아요. 예. 완득이랑 별로 그렇게 틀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우리 사회의 어머니는 홀로 남아서 일을 해야 하고 딸들은 어쨌든 학교라는 또 다른 사회 안에서 또 생활을 해야 되고 그런 서로 바쁜 속에서 조금 서로에게 소홀해질 수 있는 지금 현재의 좀 많은 가족들을 대변하고 있지 않나.
음.
완득이가 좀 어떻게 보면 완득이 가족 좀 특별했잖아요.
그쵸.
예, 이 가족은 어떻게 보면 아버지만 없을 뿐이지 굉장히 지금 살고 있는 많은 가족들을 약간 대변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유정양까지 왼쪽. 화이팅!